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요리는 명절 음식이에요. 곧 추석이잖아요. 생선 요리부터 먼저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걸 사와서 만들어서 말린 거거든요. 많이 말랐어요. 하루밖에 안 말렸는데. 생선 넣는 전용 발 있잖아요. 제가 쏨뱅이 매운탕 때 보여드렸던 그 발에다가 손질한 후에 소금 살짝 간 해가지고 하루 정도 말렸더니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상인한테 사온 거예요. 시장에서. 이거 국산입니다. 좀 많이 말랐고요. 이 생선은 조금 덜 말랐어요. 많이 마르게 되면 이렇게 골이 생겨요. 안에 수분이 많이 빠져서 그러거든요. 국산 서대는 머리가 다르게 생겼어요. 이 부분이 이렇게 약간 둥글면서 여기가 이 모양이 틀려요. 수입산 잘 구분 못 하시더라고요. 국산 서대는 이 살집이 조금 더 통통해요. 수입산보다요. 둥근 형태로 이렇게 생긴 게 있고 뾰족한 게 있고 끝이 더 뾰족해요. 근데 수입산이에요. 국산은 이렇게 생겼어요. 굽기도 하고 찌기도 하고 그래요. 상차림 할 때. 그리고 이거는 명태는 상에 놓질 않아요. 많이 말랐어요. 사실 때 이렇게 된 거는 색깔이 다르잖아요. 이렇게 맑은 색이 나와서 말려져야지 신선한 거예요. 지금 명태가 없더라고요. 아직 안 나왔어요. 말일쯤에 추석이 들었는데요. 그때까지 시간이 있으니까 아직 명태는 상인들이 많이 안 만들어 놨다고 조금 귀하더라고요. 지금은 5마리 2만원 줬어요. 이 명태는 그렇게 비싸진 않죠. 이거는 지금 살이 무르기 때문에 머리랑 꼬리 잘라내고요. 찜 해가지고 손님들 오시면은 술안주나 접대용으로 쓸 용도로 할 거고요. 이렇게 많이 마른 생선은 찜용으로 할 거예요. 비닐이 없는 생선은 상에 예부터 올리질 않거든요. 생선 비닐이 있는 것을 올리는데 이쪽 지역에서는 서대를 많이 씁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명태도 상에 놓지 않아요. 드실 용도로 만들 겁니다. 상차림 할 때 쓰는 거랑 손님들 오셔가지고 같이 드실 거랑 나눠서 요리해 보도록 할게요. 물에서 씻지 않고요. 물 닿으면 금방 처지잖아요. 가볍게 이렇게 한번 손질해 주시고요. 상차림 할 때 쓸 거는 머리 안 자릅니다. 그냥 해야 됩니다. 꼬리하고 자르고요. 가운데를 이 정도 길이로. 통통하죠. 말렸어도 이렇게.
생선이 크기가 작으면은 가격이 더 싸잖아요. 그런 걸로 이거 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명태는요, 지느러미 조금 잘라주시면 좋고, 다 잘라버리면 아깝잖아요. 저는 살보다 이런 머리 부분, 이 윗부분이 더 맛있거든요. 이 명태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좀 더 잘라주셔도 돼요. 눈 있는 부위까지 먹을 건 없어요. 그냥 발라먹는 그 재미지. 이렇게 만드셔도 되고요. 그래서 한 4등분 정도 하면은 되겠죠. 생선 크기에 따라 다르지만은, 그래서 안 자르고 저는 할게요. 등 쪽에도 지느러미가 있긴 있어요. 그냥 하셔도 되지만은 깔끔하게 하시고 싶다 하면 여기도 제거해 주시면 좋고요. 근데 그냥 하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맛있게 양념장 해가지고 꾸덕하게 해서 먹잖아요. 뜨거울 때 먹는 것보다는. 크기는 더 짧게 하시고 싶다면 짧게 하셔도 되는데 크기가 너무 작으면 먹음직하지가 않겠잖아요. 너무 많이 말랐다고 하면은 물에서 한 10분 정도 담가 두셔도 되는데, 찜기로 찌면은 여기에 수분이 들어가서 이게 부풀면서 지금은 이렇게 마른 것 같아도 너무 물에 많이 담가두면 이 살이 다 흐트러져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물에 담그지 마시고요. 바로 하시면 돼요. 찜기에 찌게 되면은 수분이 흡수가 돼서 말랑말랑해져요. 쪄가지고요, 양념장만 맛있게 만들면 돼요. 양념장이 비법이에요. 양념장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이 맛이 달라져요. 제가 맛있게 하는 방법 오늘도 알려드릴 겁니다. 생선을 쪄볼 건데요. 물을 먼저 좀 부어주도록 할게요. 물 1리터 정도 넣었는데요. 많이 마른 생선들을 물 아래쪽으로 깔아주시고요. 남는 젓가락들 있잖아요. 좀 깔아주시면 좋아요. 서로 달라붙지 않도록 빨리 익어요. 그러니까 서대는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고요. 따로따로 쪄도 되는데 양이 별로 안 많잖아요. 식구들 많은 집에는 이거 가지고는 안 되겠죠. 더 많이 하셔야 되죠. 이 서대가 그대로 하게 되면 나중에 수분이 나오면서 달라붙거든요. 특히나 서대는, 명태는 잘 마르면은 서로 달라붙지 않는데 서대는 잘 달라붙어요. 그래서 찔 때 이렇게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쪄지는 동안 한쪽에서 양념장 만드시면 됩니다. 양념장을 두 가지로 할 거예요. 그래서 양을 조금 많이 할게요.
이런 후라이팬 재질이 좋아요. 쓰시기에는. 양념장이 나중에 탈 수가 있거든요. 먼저 물을 좀 부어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물 4개 했는데요. 이 밀리리터로 계산하면은 한 400ml에서 500ml 정도. 간장도 이때는 조림간장 쓰셔도 되는데요. 맛이 좀 달라요. 조림간장이 조금 더 짜고 닝닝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간장 저는 쓸게요. 하나, 둘, 4개 넣었어요. 이거 졸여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아 보이지만 쫄게 되면은 많은 게 아니에요. 간장은 4개에서 5개 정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리당 스푼으로 하게 되면은 둘, 셋, 4개 조금 더 되죠. 그러니까 5개 정도 맞추시면 돼요. 요리당의 농도가 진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물엿보다요. 물엿 넣으셔도 돼요. 물엿 넣으시게 되면 설탕으로 단맛을 조금 더 맞춰주셔야 돼요. 약간 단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간 보시고 조금 더 추가하시면 돼요. 눌러붙지 않고 윤기를 주기 위해서 식용유를 조금 넣습니다. 그 다음에 생강청이에요. 청만 이렇게 한 스푼 정도 돼요. 그리고 마늘은 반 스푼 정도요. 많이 넣지 않습니다. 마늘. 이 상태로 끓여주도록 할게요. 후추가 좀 들어가야 돼요. 이때 간을 한번 봐주셔도 돼요. 너무 짜지 않다 그 정도거든요. 만약에 조림간장 쓰신다고 하면 이렇게 많이 쓰시면 안 돼요. 조금 적게 쓰셔야 됩니다. 짜면서 약간 뭐라 그럴까, 굴소스에서 나는 그 맛이 조금 나거든요. 느끼한 맛이 있어요. 조림간장은 농도가 진하기 때문에 쓴맛 비슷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저는 일반 간장으로 하던 대로 저는 지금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끓어오르기 시작하면 불을 좀 줄이셔야 돼요. 간장이 넘치거든요. 지금 불이 약하기 때문에 그런데 불이 세게 되면 끓어오르면서 넘쳐요. 그러니까 불을 줄이셔가지고 약불에서 서서히 10분 이상, 10분, 15분 정도 졸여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고기가 쪄지고 있는데요. 끓고 있는 거 보이시죠? 위에까지. 그리고 지금 서대는요, 얇은 생선을 제가 위로 올린 이유가 서대 껍질이 부풀어 오르는 게 보이시죠? 물을 제가 1리터 정도 넣었거든요. 물이 적으면 타질 수 있어요. 이렇게 찌더라도 아래가 물이 증발되면 아래 남은 물이 타가지고 고기에 배 들어가서 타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을 조금 너무 적지 않게 넣으셔야 됩니다. 기포가 이렇게 끓어오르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생선이 거의 다 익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지금 다 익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불을 꺼주고요.
뚜껑을 열어서, 뜨거워요. 지금 굉장히 뜨겁거든요. 이 상태로 바로 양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좀 뜨겁기 때문에 잘못 건드리면 부서져요. 이 생선들이. 조금 식은 다음에 그때 만지시는 게 좋아요. 너무 차갑게 식히는 거 아니고요. 뜨거운 기가 다 날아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양념을 입히셔야 돼요. 지금 이 상태에서 양념을 입히게 되면은 데일 수도 있고 이 생선이 부드러워서 식힌 후에 양념 입히시면 돼요. 한 15분 정도 중불에서 졸였거든요. 처음 넣었을 때 양보다는 절반 정도 줄었잖아요. 양념장을 바로 믹스해서 바르는 거랑 많이 끓여가지고 양념을 하는 거하고는 선도도 다르지만 맛도 좀 다릅니다. 생선찜에 들어가는 간장 소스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끓이게 되면 변질이 잘 안 돼요. 이 마늘 알갱이가 이렇게 보이시죠? 보통은 이거 건져내지 않고 바로 쓰거든요. 조금 걸러주었습니다. 그래서 농도가 이 정도 됐어요. 아까보다 많이 진해졌죠? 조금만 덜어 놓도록 할게요. 한 국자 반 정도, 이 정도 덜어놨습니다. 고춧가루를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고춧가루 하나, 이렇게 농도를 보시고 고춧가루 양은 좀 늘리시면 돼요. 하나 더 넣을게요. 3개 넣었습니다. 스푼으로 3스푼 들어갔어요. 진해졌잖아요. 그리고 이때 간을 이제 보셔요. 지금 이 양념은 약간 너무 달진 않지만 그래도 단맛하고 짠맛이 적당히 어우러져야 맛있는 음식이거든요. 단맛은 제가 아까 5스푼 넣었지만 적다고 하면 1스푼 정도 더 추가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한번 끓이면 이제 어느 정도 고추가 불어나서요. 고운 고춧가루 써야 됩니다. 찜 요리는 고운 고춧가루 쓰셔야 돼요. 이제 불 끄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양념 입히시면 돼요. 근데 고명이 좀 필요하거든요. 지금 쪽파 많이 싸졌더라고요. 이렇게 쪽파를 좀 다졌는데요. 이거 한 가지만 야채는 준비하시면 됩니다. 고명은 쪽파하고 깨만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 양념이 식어버리면 양념이 잘 입혀지질 않아요. 가열을 해주시면서 뜨거우면 줄였다가 또 식으면은 살짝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입혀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이에요. 고소함 주기 위해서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마지막에 넣어야지 고소함이 더 오래 가겠잖아요. 그래서 아까 쪄놓은 생선이 이렇게 식었어요. 아까는 많이 부서질 것처럼 그랬잖아요. 그럼 형태가 그대로 있어요. 물 많이 넣은 것 같잖아요. 물이 이 정도 남았어요. 생각보다 물이 많이 들어가요. 찜할 때. 이제 양념을 입혀주시면 돼요.
그대로 놓게 되면 양념이 흘러내리겠잖아요. 아래에 있는 생선이 짜지잖아요. 걸러주는 거죠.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뚜껑 있는 거, 개폐되는 거. 이 생선이 찐득거려요. 이렇게 붙어가지고 잘 떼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 젓가락을 사이에 이렇게 두고 찌는 거거든요. 서대 이거를 양을 많이 안 해가지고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럼 이때 이제 고명을 말라버리고 나서 뿌리면은 잘 안 붙겠잖아요. 그래서 지금 뿌려 주셔야 돼요. 쪽파를 이런 식으로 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깨를 뿌려줘요. 위에다가. 또 이 한쪽에는 명태를 지금 담을 거예요. 이쪽에는 위에 이렇게 겹겹이 이 젓가락을 이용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죠? 이렇게 하면 좋다는 거예요. 팁을 알려드리는 거죠. 깨만 뿌려도 되지만은 쪽파가 이렇게 들어가면 훨씬 맛이 틀려져요. 특별한 맛이 돼요. 이 고명 한 가지로 이 찜의 맛이 업그레이드 된다 그럴까요? 그러거든요. 이 아래쪽에 이렇게 국물이 고기에 배에 들어가면은 간이 너무 세겠잖아요. 그래서 이런 용기를 이용하시면 좋다고 그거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명태도 역시 이런 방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 요리의 관건은요, 이 소스예요. 이 양념장 소스 만드는 것만 알고 계시면은 농도가 이렇게 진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희멀건해요. 대충 그냥 간장만 넣고 살짝 형식적으로 만들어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양념장을 정성을 좀 들이셔야 되는데, 그 만드는 데는 이거 졸이는데 한 제가 15분 정도 졸였어요. 이거 어렵지 않아요. 과정만 저 하는 대로 하시면은. 그래서 은근한 불에서 졸이게 되면 이렇게 농도가 이리 되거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는 빛깔이 좋은 고춧가루 쓰셔야 돼요. 묵은 고춧가루 오래된 거 이런 거 쓰시면은 검어져요. 붉은 빛이 안 돌고. 이거 머리 부분 좋아하신 분들은요, 머리만 또 드세요. 굉장히 맛있어요, 이 부위가. 그래서 머리 버리지 않고 이런 식으로 만드셔가지고 드시면 됩니다. 대충 해가지고는 이런 빛깔이 안 나와요. 그래서 충분히 졸여가지고 농도를 맞추신 다음에 간장만 해가지고도 안 되고 물하고 같이 넣어가지고 졸여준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 다음에 비율을 어떻게 할 것인지. 근데 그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오히려 살보다 이 부위가 더 맛있습니다. 나중에 드셔보시면은. 그리고 이 양념이 자꾸 재가열을 하다 보면은 조금 진해지잖아요. 이때는 물을 조금 추가하시면 돼요. 많이 말고요. 이 정도씩만, 한 스푼 정도씩만 추가해서 이 가쪽에 아까우니까요. 이렇게 해서 쓰시면 돼요. 재가열하는 이유는 말씀드렸죠. 양념이 식게 되면 잘 스며들질 않아요. 이 명태는 살이 깊잖아요. 이런 부분이. 그래서 조금 뜨거워야지 양념이 잘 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빛깔을 맞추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요리 드셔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맛있다는 걸. 서대는 4마리, 명태는 3마리 그렇게 쪘거든요. 양념이 딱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양이 이거 가지고 손님들 많은 집에는 이 양 부족해요. 찜 요리가 다 완성되었어요. 이 술안주로 손님들 오실 때 이렇게 만들어서 내주잖아요. 굉장히 좋아하세요. 소스 만드는 것만 기억해 두셨다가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셔요. 맛있습니다. 그냥 간장 소스 만들어 가지고 얹어 먹는 거랑은 틀려요, 맛이. 명절에 이거 하는 거죠. 설이나 추석이나 어떤 명절 됐을 때 이렇게 만들죠. 사실은 이 양념하는 것이 조금 어렵지, 상차림 할 때 쓰는 제수용은 별로 어렵지 않아요. 쪄가지고 아까 제가 간장 좀 남겨놨잖아요. 밑간 좀 해주려고 이거 남겨둔 거고요. 지금 이 방식이 조금 생소하신 분들은 이게 조금 어렵다 하시지, 요리 잘 하시는 분들도 이걸 잘 못 하시더라고요. 간장 만드는 법을 몰라서 그래요. 네, 그것만 기억해 두셨다가 이렇게 만들어 드시면은 특별한 찜 맛이 납니다. 틀려요, 일반 찜하고. 고춧가루 넣지 않고요. 간장으로도 해요. 이런 식으로 하얗게도 하는데 고춧가루 넣은 게 더 맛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은. 근데 드셔보시면은 미운 사람 주기 싫은 맛이에요. 그 정도로 <laughs> 맛있어요. 그 정도로 맛있어요. 이 생선이. 한번 만드셔가지고 명절에 다양한 음식들이 많지만은 이것도 별미고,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려 봤는데요. 맛있게 드시고요. 명절 잘 보내시라고 제가 지금 명절 특집으로 여러 가지 요리를 많이 올려드릴 거예요. 한국 음식이 정말 다양하잖아요. 사는 지역마다 제사에 올라가는 음식들이 좀 달라요. 특히 경상도 다르고 전라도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이라는 한 나라에 각 지역마다 음식이 다른 것도 굉장히 신기하지 않아요? 그 지역에서 생산되는 재료들이 다르니까 오랜 세월 그게 축적되면서 음식 문화가 달라진 거겠지만은, 그래서 경상도 쪽에서는 이렇게 잘 안 해 드세요. 오늘 제가 생선 요리부터 먼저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다음 편 후속편으로 또 요리가 많잖아요. 명절에 드시는 음식들이 다양한 요리들을 선보여 드릴 예정입니다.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혼자 바빠요 지금. 뭐부터 할지 고민이고 <laughs> 날마다 그렇거든요. 하여튼 오늘은 또 찜 요리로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한번 해보시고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별로 어렵진 않아요. 과정만 알면은요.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멀리 가지 마시고요. 제가 빠르게 찾아올 거예요. 지금 올려드릴 게 너무 많아서 그만큼 명절 음식이 다양하다는 소리겠죠. 더 새로운 요리로, 더 맛있는 요리 가지고 빨리 찾아뵙도록 할게요.